안녕하세요. 박수경 박사입니다. 우리의 사회는 배우자 외도가 사랑으로 많이 포장이 돼 있어요. 드라마나 영화에서 거의 이제 사랑으로 포장이 돼 있기 때문에 사랑이 떠났으니까, 사랑이 움직였으니까 이혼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부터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상처는 마음으로 받았는데 변호사님을 먼저 찾아가서 이혼 상담을 먼저 하시게 되는 거죠. 근데 이제 막상 변호사님을 찾아가서 이혼 상담을 해도 이건 또 아닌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상담에 오시면 또 얼마나 좋겠어요. 부모님에게 연락을 하죠. 왜냐하면 이혼은 할 수 없고 살아야 되는데 배우자가 외도를 했으니까 외도를 한 배우자를 정신 차리게 해달라는 거죠. 그래서 부모님이 혼내고 부모님이 뭐라고 해도요, 이게 배우자의 외도는 관계 중독에 의한 심리장애가 발생을 한 거기 때문에요. 부모님의 이야기를 거의 들으실 수 없는, 부모님의 조언이 잘 안 들리시고요. 그 다음에 조언을 들을 수 없는 심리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부모님이 아무리 외도를 한 자녀를 불러다가 혼내키셔도 이게 정리가 안 되세요. 이 상태는 관계 중독의 상태이고, 관계 중독은 내가 관계적으로 중독이 된 상간자의 말만 듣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스라이팅이죠. 그렇게 심리가 설정이 딱 돼 있어요. 이미 습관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렇다는 걸 아시고요. 내가 내 배우자와 이혼하지 않을 거고 배우자와 함께 살 건데 특정한 이성에게 관계 중독이 되어서 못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제 배우자와 함께 빨리 상담에 오시는 게 좋은데, 그것을 방해하는 상간자가 또 있겠죠. 그래서 상처받은 배우자와 상간자 사이에서 이 외도를 한 배우자는 엄청난 스트레스 상황에 놓이게 됩니다. 이때 상처받은 배우자가 분노나 추궁이 커지게 되면 당연히 상간자한테 가서 풀려고 하겠죠. 그러다 보니까 외도를 들키고 나서 이혼을 결정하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희망이 없을 거고 계속 이제 평생 나는 이렇게 외도를 한 사람 취급을 당하면서 살게 될 거고, 그 상처받은 배우자의 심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줘야 될지 모르니까 이제 상간자한테 가서 풀고 상간자에게 위로받고 뭐 이렇게 하면서 어, 오히려 관계 중독이 더 깊어지게 된다라는 거지요. 외도 때문에 상처받은 배우자들의 정신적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외도가 발생을 했다면 이 외도를 전문으로 치료하는 그런 전문가의 상담을 좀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심리 상담을 받으시기는 하는데 외도 상담이 아닌 부부 상담을 받는 분들이 계세요. 부부 상담 같은 경우에는 잘 받고 또 싸우게 되고 잘 받고 또 싸우게 되고 막 그래요. 왜냐하면 외도 상담, 외도 트라우마 상담, 관계 중독 상담은 트라우마 상담, 심리장애 치료 상담인 거거든요. 관계 개선 상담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나의 마음과 심리 상태에 맞지 않는 상담들을 받게 되시면 또 부작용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배우자들은 정보가 많지 않으니까 변호사님을 찾아가서 이혼 상담 또는 뭐 주변에 알리기, 부모님에게 알리기, 그 다음에 그 외도 상담, 외도 트라우마 상담 치료가 아닌 부부 상담, 이런 선택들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현실이죠.
이어지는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온라인 센터로 접속해보세요.